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6월 5일 오후 4시 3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무려 7.5% 상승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포스코는 제가 꽤 오랫동안 공개했던 종목이죠. 굉장히 굉장히 오랫동안 제가 지난 영상 보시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만 거의 2주가 넘는 시간 동안 계속 공개했어요. 2주가 넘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공개하고 있던 종목입니다. 오늘 제가 포스코에 대해서 좀 많은 얘기를 드리고 있었는데요. 일단은 두 가지 얘기를 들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가 오늘 포스코 엠텍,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상승이 좀 두드러졌습니다. 물론 포스코 엠텍이 오늘 15%로 상승이 더 큰 건 맞아요. 그리고 인터내셔널은 약 7.5% 정도 상승에 그쳤죠. 근데 일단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공개한 이유는 제가 간단히 얘기 드리면 일단 소통방분들이 130명이 넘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평단이 대부분 비슷하게 제가 어느 정도 공개한 이유가 포스코 엠텍이 시총이 더 가볍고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엠텍을 공개했다면 분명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걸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조금은 종목이 조금 느린, 움직임이 조금 느린 종목을 공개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인터내셔널을 공개한 이유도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엠텍에 비해서 상승폭은 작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좀 크게 수익을 봤으면 하는 마음에 생각해서 고려를 해서 공개한 거고요. 일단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상승폭은 저는 전고는 충분히 돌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고점이 34,600원 정도 부근인데 그 이상으로 저는 돌파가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출발하는 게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소통방에 간단히 얘기 드렸는데 오늘 안 내려가죠. 갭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갭이 떴어요. 갭이 오늘 약 3% 정도 떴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갭을 메꾸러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데 오늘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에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던 말인데 죽을 수가 없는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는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 특정 그룹들 또한 지금의 이슈 그리고 집중받고 있는 거를 느끼고 있고 그걸 만들었던 거기도 하고요. 여기서 만약에 하락을 시켜버린다면 대우받았던 집중과 이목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실망으로 매도세가 나오게 되겠죠. 그럼 매도세가 나오게 되면 다시 끌어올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래서 특정 그룹들 또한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움직이고 있다. 그 정도로 짧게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중기 종목입니다. 수익 종목이고요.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제가 공개한 종목이죠. 지투파워입니다. 지투파워는 제가 사실 주력으로 공개했었던 종목이고요. 우리가 수익을 또 크게 내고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공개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신규로 지투파워 공개했어요. 아까 오전 10시 30분에 제가 공개했습니다. 공개하고 나서도 상승이 좀 쭉 나왔는데 이때 공개했어요. 근데 쭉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고요. 자세한 얘기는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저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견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우리 종목들이죠. 한솔테크닉스 종목입니다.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바로 매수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조정이 나오면 좋겠네요. 조금 더 조정이 좀 나오면 그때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좀 좋지 않을까요? 에프에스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 아직 너무나 높은 위치에 있다고 느껴지고요. 조금 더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가 매수의 타점으로 봐도 좋습니다. 그리고 LX세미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눌림이 나오죠. 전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눌림이 나와야 돼요. 이지 종목은 오늘 <clears throat> 바닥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죠. 바닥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지 종목도 보유하고 있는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반등이 좀 나오기 때문에 편하게 좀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닥 구간입니다. 사실은 오늘 그 포스코인터내셔널 말고 그 다음에 지투파워 말고도 제가 아직 공개하지 않은 주력주라고 표현할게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다 공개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우리 소통방분들 중에 몇몇 분들한테 제가 공개를 했는데 차후에 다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휴일이죠. 오늘 월요일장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앞으로의 움직임이 정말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전고가 좀 넓게 볼까요? 전고점이 4만원 이상이죠. 4만원 이상인데 전고점 돌파가 4만원 이상 되기를 기원하면서 편안하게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는 단편적인 얘기만 드릴 수 있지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침부터 제가 굉장히 자세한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굉장히 자세한 얘기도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실시간적인 분석에 대한 내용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보다 먼저 종목이 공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 많이 신청을 해주세요. 소통방 신청은 제 영상 유튜브
식이섬유를
더보기 보시게 되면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9853-2241로 문자 주시면, 구독했어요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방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하고 편안하게, 무료입니다. 편안하게 좀 얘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함께 이겨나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모레 뵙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